유튜브 친구분들 반갑습니다. 개떵입니다. 네, 오늘의 먹방은요, 어, 자메이카 치킨이랑 크림 파스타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오 파스타에서 시켰어요. 맛있게 먹을게요, 여러분들. 오케이. 아, 일단 자메이카부터 하나 딱. 와, 이 맛을 잊을 수가 없어. 응. 음. 아, 오늘 세참 죽이네 그냥. 응. 개떵님 오늘도 멋지시네. 아유, 고마워요. 음. 동생 운동 갔어요. 요새 열심히 하더라고요. 진짜 잘생겨지려고 작정했나봐. 응? 걱정이야. 나보다 잘생겨질까봐. 응, 걱정이야, 걱정. 우리 보스장님도 반가워요. 자메이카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음, 맛있어요. 저는 밥이랑 같이 먹을 때도 자주 먹거든요. 파스타 지오 파스타예요. 그래서 베이컨 파스타. 오늘 폭염주의보죠. 음, 진짜 맛있어. 사투리 쓰는 거 귀여워요. 제가 이번에 서울 갔다 왔었거든요. 진짜 창피한 거 너무 많았어. 억양에서 사투리가 심한가 봐요. 카드를 꽂는 거 있잖아요. 이제 투썸을 갔는데 카드를 꽂는 거 있잖아요. 카드 꽂을 줄 몰라가지고 카드 어떻게 꽂아요? 이랬더니 이렇게 꽂는다 하고 안 꽂아지더라고. 그래서 좀 꽂아주시면 안 될까요? 이러니까 광주에서 오셨나봐요. 이러니까 바로 걸렸어요. <laughs> <laughs> 아, 이건 파스타. 베이컨 파스타 저 진짜 좋아하거든요. 어, 어. 와, 와, 이거 판, 이거 소스가 진짜 진하게 돼 있어서 진짜 크림 파스타 제대로다. 베이컨에 또 짭조름까지 해가지고. 여기 엄청 더워요. 그 폭, 그거 뜨던데 폭염이라고. 엄청 더워. 너무 뜨거워갖고 천천히 먹을게요. 응? 젓가락 가져올까? 약간 느낌 있게 먹어야 되는데. 잠깐만요. 음. 맞죠? 포크로 먹어야 느낌 있죠? 라면 먹는 줄 알았어, 아까 먹으니까. 어, 돌도 말 잘 마시는 분도 있어요. 이것도 어렵더라, 좀. 음. 나는 당신을 영어로 할 수 있는지 모르지만 나는 한국어를 말할 수 없기 때문에 난 당시 당신이 최고라고 말하고 싶다. Thank you. 아, 어? <laughs> 그거 번역기로 하신 것 같은데요?
음. 진짜 저런 분들이 진짜 고맙죠. 어떻게 보면은 저기 번역기까지 딱 해가지고 막 찾아서 해주시잖아요. 맞죠? 쉬운 게 아니지. 음, 같은 광주 사세요? 엄청 꾸덕꾸덕하니 맛있어요. 크림파스타. 이거 면이랑 소스 더 추가해서 샀거든요. 어, 입술 다 묻었네. 근데 둘, 둘이 조합 진짜 잘 맞아요. 약간 이건 매콤하고 이건 약간 능글능글 느끼하다 보니까 둘이 되게 잘 맞아요. 같이 먹으면. 돈 많이 벌겠다. <laughs> 아닙니다. 네. 먹고 살 정도만 벌고 있습니다. 네, 저 아침 겸 점심이에요. 못 먹었어 하나도. 응? 결병님 조대 다니세요? 나 조대 다녔었는데. 그래서 드라이브도 많이 했는데. 자메이카 위에다가 파스타 올려서 한번 먹어줄 수 있나요? 오케이. 약간 비주얼이 그럴까봐 아까 하고 싶었는데 못했는데 조금만 얹어서 해보죠. 어때요? 이렇게.
음. 아, 파스타 시킨 거예요. 내가 만들었으면은 한 젓가락하고 안 먹, 안 먹었을 거예요. 그러니까요. 약간 매콤달콤하니, 그리고 약간 느끼한 조합이니 이거 같이 돼 있다 보니까 진짜 맛있는데. 그리고 후식은 메론이나 투게더 시원하니 딱 그렇게 먹죠. <clears throat> 개똥도 잘 만드시잖아요. 전 재료발로 만듭니다. 네, 항상 요리를 재료발로 만들어요. <laughs> 음. 가격은 이만 사천 원이랑 만 칠천 원? 산 거 같은데. 먹방 때는 그 막 소리 나고 그러니까 좀 잘 안 트는 편이에요. 아, 분명히 포크를 먹고 있었는데 왜 나 젓가락 먹고 있지? 와, 파스타 아껴 먹어야겠다. 진짜 맛있다. 자메이카? 와, 이거 제대로 돼 있는 것 같은데? 밀가루 너무 많이 먹나요? 다음 주 뭐 먹을까요?
저는 일단 먹방 유튜버 다 보거든요. 공부하려고. 그래서 먹방 유튜버는 웬만해서는 다 알고요. 그 중에서 좋아하신 분들도 너무 많은데, 그냥 저는 성실하신 분들이 좋아해요. 여-, 열심히 하시는 분이라. 일단 막 처음에 제일 좋아하신 분들은 분은 언급하면 좀 죄송스럽긴 한데 벤 S님 제일 존경스럽고요. 그 다음 입자이브 햇님, 뭐 프란치스카님, 뭐 엄청 많아요. 네. 아, 성실한 분들, 전 딱 그, 그분들 보면 딱 성실함이 느껴지잖아요. 딱 그분들 좋아해요. 와, 진짜 맛있다. 아, 이거 지옥 파스타 시켰어요. 그래서 면이랑 국물 좀 더 추가했어요. 꾸덕꾸덕하게 먹게. 응. 우리 파리치사님 오십 개 감사합니다. 음. 감사해요. 머리는 감는데 그냥 이제 모르, 모르겠어. 모자 맨날 쓰니까 이제 이게 약간 느낌이 살아. 어. 겨울 때는 군반 모자 써야지. 오늘 진짜 덥죠. 오늘이 와, 어, 집에만 있어요, 여러분들. 음? 나가지 마세요.
아, 이 맛에 밀가루 먹지. 응. 아. 저 숟가락 좀 가져올게요. 요리는 음, 가끔 해요. 예전에 떵순이 많이 만들어줬는데 같이 살았을 때. 아니, 떵개는 입맛이 비싼가 제가 만든 요리 안 먹더라고요. 기분 상해 약간 만듭니다. 음, 좋으시요. 맛있, 동생 그 있어요. 딱 말도. 아, 맛있네. 음. 더 할 말 없어? 음, 음, 맛있어. 이거. 음. 베이컨 진짜 맛있다. 귀여워요? 네, 제가 첫째예요. 음. 우리 실사님 백 개 감사합니다. 와, 감사해요. 뭔가 동생은 얼큰한 거 좋아하거든요. 약간 제가 파스타 이런 거는 동생 좀 잘 안 먹어요.
베리블리님도 그래요? 음. 진짜 고소해. 와, 말, 말로 표현된대. 음. 행복해. 모자 이거 슈퍼 샀는데 할머니한테. 맛있겠지? 이렇게 먹으면? 음, 거기서 파스타 좀 아껴 먹었어요. 여- 이렇게 먹게. 약간 묻혀서. 크림 자메이카 치킨. 이건 바로 크림 자메이카 치킨이에요. 허벅지 살로 해가지고. 음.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음. 음, 좀 흘렸나? 오늘 유난히 더 잘 드시는 것 같아요. 아, 배가 고파가지고. 진짜 배고팠어요. 지금도 막 그 허기진 게 이제 약간 채워진 거지 막 엄청 차진 않았어요.
아, 이거 파는 다른 거예요. 이건 집에서 산 거고 샌드박스는 따로 있어요. 아, 팬가입 고맙습니다. 아주. 응. 새종이 리뷰할 거예요. 여러분들 먹고 나서 어때요? 디저트 먹고 마지막 새종이 리뷰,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는 뭐 그거를 깨트려 드리겠습니다. 기가 막힌 것 같은데 원하시면 할게요. 맛, 맛 설명부터. 좋아요? 저도 좋아요. 짠, 짠. 녹화 끝!